찬송가 35장 큰 영화로우신 주 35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7편입니다. 구약성경 883면 시편 107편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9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다 같이요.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우리 앞뒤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시편 107편은 이제 여러 가지 좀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106편을 좀 여러 시간에 걸쳐서 나눠서 좀 봤죠. 그래서 시편 106편이 이스라엘의 역사, 특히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마디로 표현해봐라 라고 한다면 시편 기자는 반역의 역사였다, 그렇게 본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시편 106편이 그런 이스라엘의 어떤 반역, 범죄의 역사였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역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반역을 한 역사니까 우리가 다시 긍휼을 입는 백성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서 끝마쳤다라고 한다면, 오늘 107편 말씀은 이제 그것에 대한 화답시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다시 모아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다시 한번 당신의 행적을 따라가 보면 하나님은 그야말로 우리를 다시 모아주시는 하나님이다. 흩어져 있었던 백성들을 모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다시 한번 시편 107편에서 답가처럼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107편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아주셨던가, 이것을 기억을 더듬어가고 있는 것이 오늘 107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뭐냐면 사막에서 난민 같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냐? 하나님은 다시 모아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난민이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아주시는 것을 보면, 그 역사적인 기록을 다시 확인을 해보면, 아, 분명히 우리는 희망이 있구나, 하나님은 다시 모아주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시편 107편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1절부터 3절, 여러분들 성경책 같은 경우 1절에서 3절까지 단락이 나눠져 있고, 그죠? 또 4절에서 보면 앞에 점이 하나 찍혀 있죠. 그래서 4절부터 9절까지 단락이 하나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까지가 서론이죠. 시편 107편의 서론이고, 그렇게 해서 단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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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락해서 모아주셨던 역사적인 하나님의 모습들을 쭉 굵직굵직한 사건별로 기록을 하고요. 제일 이제 마지막 절이 무엇이냐? 결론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난민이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주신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4절에서 9절을 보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유리 방황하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쭉 묘사하고 있어요. 그런데 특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4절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라고 했습니다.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시편 기자는 특징이 있는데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그들이 걸었었던 그 광야는 단순한 벌판이 아니라 사막길이었다. 여러분, 사막길 하면요, 중동 지역을 사는 사람들은 사막 하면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극한 환경, 우리도 잘 알죠. 그러나 우리는 바로 옆에서 그 사막을 늘 체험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그냥 머릿속에서만 아유 극한 환경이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그것이 체감되어지는 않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혹은 중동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사막 하면 벌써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냐? 아이고, 물 없으면 죽는 곳, 음식 없으면 죽는 곳, 실제로 내가 죽을 뻔한 곳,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이스라엘, 오늘 시편 107편 기자는 특징이 뭐냐? 사막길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사막길에서 난민인 백성이 40년 동안 살았다.
우리는 신앙의 눈을 가지고 있어서 신앙의 눈을 가지고 성경책을 계속 들여다보니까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역사를, 행적을 당연히 눈으로 따라가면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하죠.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봐주신다. 이게 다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그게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여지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까요? 사막에 대규모 난민이 들어왔다. 하루 버텼다. 이틀 버텼다. 사흘 버텼다. 그 정도는 버틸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일주일 버텼다. 어때요? 놀라운데? 한 달 버텼다. 있을 수 있을까, 그런 일이? 그런데 40년 버텼다. 어때요? 이건 기적인 거예요. 그죠? 지금 시편 기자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광야길이 그냥 광야길이 아니고 사막이다. 성경을 읽는 여러분들아, 사막이다. 사막은 극한 환경이다. 물 없고 음식 없으면 죽는 곳이다. 체온 유지가 안 되면 금방 죽는 곳이다. 독사에게 물리거나 전갈에 물리면 시름시름 앓다가 금방 죽는 곳이다. 이게 사막이다. 이게 기본적으로 사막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시편 기자의 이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막을 하나님께서 한 달도 아니고 1년도 아니고 40년 동안 버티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일이냐는 것이죠. 도저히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분을 딱 빼고 나면 비신앙인의 눈으로 보면 지극히 사람들이 생각할 때 상식적인 상식을 가지고 바라보면 40년 동안 난민이었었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사막길에서 살았었다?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역사를 시편 기자는 뭐라고 얘기해요? 이게 바로 기적이라는 거예요. 자, 이게 가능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빼고 한번 설명해 보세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 때 앞에서 사막에서 1시간 서 있어도 일사병, 열사병 걸리는 판에 그 사막길에서 그 많은 난민들이 하나님께 특별히 범죄해서 죽지 않는 이상은 그들이 40년 동안 버텼다. 이건 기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보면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은 그런 극한 환경 속에서도 40년 동안 우리 조상이었었던 난민이었었던 백성들을 모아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희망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냐? 우리는 지금 시편 106편의 이해는 뭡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긍휼을 주셔서 우리의 역사를 바라보니까 반역의 역사인데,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런 우리들인데도 불구하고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가 지금 포로 생활을 끝내고 우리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다시 주소서. 그렇게 시편 기자가 기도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다시 희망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근거는 뭐냐? 광야 사막길 40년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모아주셨던 하나님이시다. 그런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 패배주의가 있는데 그 패배주의의 특징이 뭐냐? 안 된다, 이제 교회. 이제는 과거에는 80년대, 90년대 교회가 깃발만 꽂으면, 개척만 하면 성도들이 늘고 교회가 부흥하고 그런 시대가 아니다. 이제는 교회의 부흥의 시대는 갔다. 이제는 교회가 안 된다. 아무리 전도해봐라 성도들이 오나, 아무리 선교해봐라 그 열매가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교회 안에 팽배해져 있다는 거예요. 패배주의 중에 제일 큰 패배주의가 뭐냐면 바로 이 패배주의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 패배주의에 대해서 시편 기자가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밉니다. 아니다. 사막길에서도 하나님이 사방에 흩어져 있었던 백성들을 모아주셔서 출애굽하셔서 그들을 모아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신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근데 안 모아줄 것 같으냐? 모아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아줄 수 있다 아니면 모아주실 수 없다, 이게 무엇에 근거해서 그러냐? 모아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 그만큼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왜 교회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세요? 교회 밖의 사람들은 교회를 어차피 혐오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이런 시대에 모인다고, 이런 시대에 예배 드린다고 모여서, 그리고 이런 시대에 모여서 교제한다고 말이 돼? 세상은 어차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교회 내에서도 아니야, 요즘엔 시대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야, 갔어. 이제는 옛날에 깃발만 꽂으면 부흥되던 시대는 갔어 라고 왜 생각해요? 머릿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이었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무슨 경험? 교회에서 상처받았었던 경험, 교회에서 목회자에게 상처받았었던 경험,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이런 문제들 때문에 상처받았었던 경험, 내 경험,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어떻습니까? 그런 경험 안 했습니까? 다 했어요. 교회 안에서 자기도 난다 긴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별의별 경험들 다 했습니다. 근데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사막에서 살려주시고 40년 동안 모아주시더라. 그러면 얼마든지 모아주실 수 있다. 지금 내가 누구냐? 사방에서 흩어 놓았었던, 포로 되었었던 나도 하나님이 모으셔서 지금 이 자리에 갖다 놓으셨거든. 하물며 교회 안에서 아무리 분쟁이 있고 선교가 안 되고 부정적인 모습이 보여진다고 할지라도 그게 안 될 것 같으냐는 거예요. 얼마든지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게 바로 오늘 시편 기자의 정면의 도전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모아야 될까? 하나님이 성도를 어떻게 하나로 모아주시나 잘 보면 일단 백성을 분명히 모아주신다. 백성을, 흩어져 있었던 백성을 모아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두 번째 믿음은 뭐냐면, 그렇게 해서 사람만 모이면 교회가 회복됩니까? 어차피 회개 안 하고, 어차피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고, 어차피 계속 상처 주는 인생들이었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 그대로 다시 하나님이 모아주시면 교회가 다시 회복되나요? 아니요. 똑같이요. 말짱 도루묵 되죠. 무엇이 모여야 됩니까? 그러면 사명이 모여야죠. 사명이. 어차피 인간은 다 부족하거든요. 어차피 인간은 다 부족해요. 그런데 자기의 부족한 것은 적어도 인정하고, 사람들이 모였을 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모였느냐라고 하는 그 사명이 일단 다시 모여야 되죠. 나 부족하지만, 나 연약하지만 나 헌신할란다. 나 부족하지만, 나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왜 모아주셨을까? 교회로 우리를 왜 불러주셨을까? 복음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 아니냐? 가족에게 복음 전하고 주변과 이웃에게 복음 전하고 하려고 나를 불러주신 거 아니냐? 이 사명이 다시 모여야 되죠. 사람만 모여봤자 똑같은 상황의 반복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흩어져 있었던 사람들을, 백성들을 모아주시는 하나님이셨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조상들이 끊임없이 그렇게 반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반역한 사람들은 심판받아 광야에서 엎드려졌지만 그 다음 세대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어떻게 하셨죠? 그들의 마음을 모으셨죠.
아버지 어머니 반역해서 죽는 모습, 할아버지 할머니 죽는 모습 다 봤지만 그렇게 다 보고 난 다음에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고, 그래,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이 무엇이냐, 우리를 왜 하나님이 부르셨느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 광야에서 태어난 다음 세대가 광야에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사명을 다시 회복하였을 때 어떻게 했나요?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40년 동안 사막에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도 기적인데 그들이 그 사막 생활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라를 세웠다더라. 여러분, 그게 기적이죠. 난민이었었던 사람들이 40년 동안 사막 생활을 하다가 마침내 나라를 세웠다. 여러분, 그런 뉴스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지금 난민 신분으로 지금도 공해상에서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라가 막 내전이 일어나고 이렇게 해서 배 타고 뭐 강에서 아니면 호수에서 아니면 저기 사막에서 아니면 저기 바다에서 난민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마음을 다 모아가지고, 자, 우리 다시 땅 정복해가지고 나라 건설합시다. 그렇게 해서 나라 건설했다. 소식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죠? 기적입니다. 그게 40년 동안 살았다는 것도 기적인데 나라까지 건설했다? 그건 더 기적이죠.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했겠냐는 거예요. 일단 하나님이 백성을 모아주셨기 때문에 그렇고, 그 모아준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모아주니까 가나안 땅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다, 나라를 얼마든지 세울 수 있다라고 하나님이 사명을 모아주니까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기록한 역사가 뭐다? 성경이다. 오늘 이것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림제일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많은 교회들이 패배주의에 지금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죠. 우리들 스스로도 이제는 안 된다, 교회 안 된다, 그런 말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근거는 내 경험일 뿐이에요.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봐야죠. 아, 사막 가운데에서도 모아주시는 하나님, 그 모은 백성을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라를 건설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게 역사적인 사실이잖아요. 이것을 바라봐라. 그것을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를 통해서 사막 같은 데서 또 교회에서 상처받았었던 영혼들 각지에 다 흩어져 있죠. 그 사람들이 모여지는 교회, 그리고 사람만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만 그냥 모여서 사람만 모이는 대형 교회가 아니라 그들이 다 똘똘 뭉쳐서 뭐로 하나로 된 교회냐? 사명이 모아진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헌신하기 위해서 불려진 백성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모아주시는 교회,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에서도 기적 같은 일을 두 번씩이나 이루셨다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막의 환경에서 40년 동안 난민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기적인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명까지 모아주셔서 이제 나라까지 건설하게 하셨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 하나님의 근거를 두고 다시 소망을 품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기독교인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서 다시 백성을 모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사람만 모여서 똑같은 문제를 다시 반복하는 교회가 아니라 그들이 사명 하나로 똘똘 뭉치고 모아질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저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사람도 모이고 사명도 모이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써내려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말씀 기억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사람이 모이는 교회 되게 하시고 사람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사명도 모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